이 정도 맞췄으면 여기서 같이 움직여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당겨오는 거예요. 이거 무한 반복입니다, 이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가상의 선을 그어라. 이 가상의 선을 이렇게 그으면 여기까지 였죠? 보시면 해서 금방금방 올라가요. 전압 넣는 거는 대부분 모든 배터리가 그래요. 근데
아, 지금 육십구 퍼센트 됐네요.
예, 육십구 퍼센트예요. 지금 금방금방 올라가는데 구십구 퍼센트에서 오래 걸려요. 왜냐하면 나, 높은 셀은 열네 개의 셀이 있는데 높은 셀은 낮춰주고 낮은 셀은 높여주고 해서 밸런싱을 맞춰야 돼요. 그 기간이 오래 걸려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일 년 보증. 얘도 일 년 보증인데 그 지금 제가 보증 드리는 게 아니라 제조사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예.
일 년간 무상으로 수리를 해줘요. 아니면 뭐 바꿔주든지 할 거예요. 고쳐놓은
고장날 일이 많나요?
고장날 일이 어 제가 이 회사를 다녔을 때 이 충전기가 일 년에 이천 개 정도 판매가 됐거든요. 이, 이 전, 전 모델 얘는 아니고 얘 있을 때는 안 다녔으니까. 근데 수리가 들어오는 게 한 불량률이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한번 피시면 접을 일은 많이는 없어요. 겨울에 박스에 보관하실 때 정도만. 그 한 오 년 전에
네.
이거 말고 다른 드론인데 그 드론은 좀 구멍이 나 있어요. 겨울에 쥐가 파먹어갖고 전선을 갉아먹어갖고 떨어진 게 한 번 있습니다. 쥐똥 나오고 막 이랬어요. 막 이런 데서 막 까보니까. 박스에 보관하시는 게 그 약재가 떨어지면 그 자리에 멈추고요.
네.
그 자리에 한번 멈춰요, 드론이. 그리고 조종기가 꺼지면 그 자리에 떠 있어요.
아, 배터리가 없을 때?
아니요, 조종기 배터리가. 뭐 이제 뭐 물에 빠뜨렸거나 얘를 얘가 고장났거나 꺼졌거나 네.
네, 조종기 배터리.
뜨거워서 꺼졌거나 뭐 배터리 없거나, 배터리 없을 때는 빨리 뭐 그러다가 이제 네, 오진 않, 오, 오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더 높은 위치에서 떨어져요.
그 자리, 그 자리에만 떠 있는 거예요. 오, 오진 않고.
지금. 그래서 A를 한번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네.
이게 밑으로 싹 쏟아지죠. 근데 저는 얘를 뺄게요. 아, 얘 뺄게요. 그냥 옷을 빼야 되고, 밟고 제낀 다음에 한쪽 먼저 제끼, 들어 올리면 쉽게 빠져요.
아, 저 이쪽은 뒤로.
이렇게 열면 배터리 쪽으로 나오게 이렇게 제껴버려요 그냥. 아까 그 이쪽 한번 한번 빼주십시오. 이렇게 빼고 이렇게 들어주십시오. 이 원심 노즐 쪽. 예. 그리고 프로펠러 이 상태로 안 떨어. 아, 프로펠러 한번 봐주십시오. 프로펠러. 예. 예, 제끼는 이렇게. 예, 이 상태로 할게요. 얘도 좀 더 깔끔히 빼고 싶으면 얘 쪽으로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예 그냥 떼어버리는 거야?
예, 여기서는 못 빼는 거, 못 빼게 돼 있고, 사실은 좀 안타깝게도 이 단계 했거든요. 예, 여기, 여기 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뺀다면 뭐 이걸 이거 빼고 이걸 빼란 말인가요?
이 네 개 풀어야 돼요. 총 열여섯 개죠, 네 개니까.
호스는 놔두고 이것만.
호스도 빼놔야죠. 여기서 빼야겠죠, 호스는.
아,
만약에 뺀다고 하시면. 제가 원래는 제가 용역은 다니진 않잖아요, 아시다시피. 이게 잘 못 뿌려요, 사장님. 그리고 저도 대신에 제가 뿌려드리는 거 좋은, 이게 저처럼 뿌리시면 돼요, 처음에는. 저는 십 킬로그램씩 두 번 뿌릴 거예요.
아.
천천히. 그래갖고 십 킬로그램씩 두 번 뿌릴 건데 반절 넣고 가늠해보고, 자, 양을 가늠해보고 나머지 십 킬로그램 그러면 돼요. 막 그 감이 와요, 그러면. 반만, 반만, 한 반만. 또, 돈, 아니, 반 안 했나? 더 해야 돼요? 아, 좀, 좀, 좀.
영, 구 도, 영. 육십육, 속도, 영, 구 도, 영.
전원 공급하시고, 끝까지 이것도 꼽으셔야 되고, 얘는 이렇게 껴주세요. 낀가주세요. 프로펠러 간섭이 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뒤로 나오, 위험하니까 이제 나오시고요. 까먹고, 저도 지금 까먹어서 회전판 안 돌렸거든요. 회전판 돌고 이러고 가야 됩니다.
아, 원래 돌고
까먹어, 까먹어요, 까먹어요. 저처럼 이렇게. 회전판 안 하면, 어, 막 왜 안 나오지 하다가 뭉쳐서 나와요. 그쪽만 그러면.
회전판 돌릴 때는 뭐 C 누르는 거야?
예, C, A가 분사고, 예.
오십육, 속도, 사 점 사, 구 도, 구 도, 사 점 삼. 오십이, 속도, 영, 육.
배터리는 반절 남았네요. 근데 이거 삼십 퍼센트까지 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 되면 착륙. 다 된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뭐 멘트 쳐야 되나요, 혹시? 네.